응?
점점 앞으로 가는 거. 아! 샤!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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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나뭇잎 날라가는 소리네.
뭐해?
잡는 연습하고 있어요.
어, 브레이크 잡아봐, 그럼. 어떻게 잡는데?
여기에. 저 이미 다 알아요.
어떻게?
어떻게 했냐면, 이거 봐봐. 이것 보세요.
응.
이게 브레이크예요.
음, 진짜네.
이렇게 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갈 수 있을까?
진짜 못생겼어.
원투.
야!
넘어질 뻔했잖아요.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오면 안 돼. 할머니 다치면 어떡해.
농사. 농사.
농사?
네.
무슨 농사 지세요? 지금 농 가는 거야? 밭 가는 거야? 지금 농 가는 거야?
무거, 무거워요.
밭 가는 거야? 응?
어떻게?
지금, 자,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응.
할머니한테 갑니다.
오, 안 됩니다.
밀, 밀,
지금 뭐 하는 거야?
농사.
농사? 그 농사 어떻게 농사 그렇게 해갖고 지는 건데?
이거 저도 어떤 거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왜 농사라고 그래? 그런 것 같아?
그냥, 그냥 저, 저.
응? 벼? 벼가 뭔데? 아야.
빨리 저기 뒤로 가주세요.
알겠어요.
농사 지으려면 뒤로 가야 돼요.
아이고.
이거 빠르니까요.
<laughs> 음.
빠르다 느려, 느리다 빨라요.
그래.
조심하세요.
음.
할머니 진짜 조심해야 돼요.
네가 조심해줘야지. 어떻게 할머니가 조심해.
아, 빠르고 느리다 빠르. 느리다 빠른데 느리다 빠른데 이건데.
그래.
느리고 빠를 때려도 느리고 빠르 느리고 빠르고 너무 빨라요. 하나 둘 셋.
그 구구단 내면서 해봐봐. 그러면 농사가 더 시, 쉽게 짓잖아. 어디 농사 지면서 구구단 해봐. 어? 농사 지면서 구구단 해서.
일, 이, 사, 이, 삼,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아! 일, 육, 십, 이, 삼, 사, 이, 삼, 육.
큰 소리를 해야지 안 들려요.
안 돼, 예, 예.
큰 소리를 하면서 해야지 안 들려요. 어, 큰 소리 해봐.
일, 이, 사, 이, 삼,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 이, 삼, 십, 사, 이, 팔, 육, 이, 구, 십, 팔.
삼 계단. 삼 단.
아, 못해요.
한번 아는 데까지만 해봐.
이미 이 단까지 알아요.
이제 삼 단 한번 해봐봐. 틀려도 괜찮아.
아,
틀려도 괜찮아.
어려운데.
그러면 삼이는 삼도 모른단 말이야?
알아요, 그건.
그러면 삼이 몇이더라? 삼이 구인가?
삼, 삼, 이, 육,
응. 육이었어. 그러면 삼, 삼은 팔?
삼, 삼, 구,
삼, 삼은 팔?
삼, 삼, 구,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육, 아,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아, 그렇구나. 삼, 오, 십오. 삼, 칠은?
삼, 칠, 삼, 칠, 이십사,
응. 이십일.
삼, 칠에 이십사, 이십일, 삼, 칠에 이십일.
이십일. 응.
이상한데요?
이거, 이거 벼다.
응? 이제 농사 그만 짓는 게 좋지 않아?
아니에요. 농사 더 드릴 거예요.
지금 무슨 농사 짓고 있는데?
봐봐요.
뭐 심었는데?
봐봐요.
응.
아, 루디가, 아, 아.
뭐 심을 건데?
벼.
응.
예, 심을 거예요.
뭐 심을 거야?
쌀.
쌀 심을 거야?
에.
어, 그럼 쌀이 벼인데?
에?
벼 심는 거 심을 거야?
에.
음, 음, 그래.
벼랑 쌀.
벼를 심는구나.
백 개, 백 개 할 거예요.
백 개나 할 거야?
이거 하루에, 이거 대가리예요.
응. 대가리요?
예.
음.
그래가지고, 에, 쌀.
너 시골에 가서 살 수 있겠어?
아니요.
근데 어떻게 벼를 심어?
이거 못 쓰면 실제로는 가짜로 하는 거죠.
어, 실제로가 아니고 가짜구나. 그지?
네. 근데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무겁고, 봐봐요.
어, 가짜로 심는구나. 응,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할, 이렇게, 봐봐요.
응,
이렇게 할, 이렇게 할 때 간단한 법 알려줄까요?
응.
발로 그냥 이렇게 하면?
응, 그렇게 하면. 아, 그게 간단한 거구나.
빨리!